귀마 대 양귀마 장기입니다. 마가 올라오고 병을 엽니다. 면포를 해주고 마가 올라가고 양귀마는 항상 여기를 올리니까 마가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중앙병을 옆으로 상이 올라옵니다. 여기를 다 올립니다. 포가 넘어주고 차가 한 칸 올라왔고 왕을 내립니다. 살을 올려주고 포가 이쪽으로 오고요. 지금은 상이 못 나옵니다. 포가 잡으니까. 살을 올렸고 저도 살을 올립니다. 왕이 피했고요. 상이 올라가고 차가 올라옵니다. 이때 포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요. 차가 피할 때 장군을 부르고 상이 나왔을 때 조를 하나 그냥 잡습니다. 상이 잡았고요. 잡으면은 상으로 여기를 잡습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제가 안 좋기 때문에 포로 잡습니다. 살을 붙였고요. 포가 돌아오고 이때 잡을 때 잡아줍니다. 차를 어디 가라 그래서 일단 장군을 부르고요. 면포를 해주고 마가 포를 달라 그래서 돌아옵니다. 졸이 상을 잡겠다 그래서 상으로 잡습니다. 여기서 차가 잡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잡으니까 포한테 차가 잡힐 위기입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옆으로 가면 차한테 잡히고 잡고요. 잡고 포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해주고요. 차가 피할 때 왕을 옆으로 합니다. 포가 길을 막았고요. 이때 차가 두 칸 옆으로 갑니다. 여기 와서 말을 달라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상대의 눈치를 채고 마가 피하고요. 다시 말을 잡을 순 없는데 일단은 위협을 합니다. 마가 들어갔을 때 잡을 수 없는데 위협을 하니까 들어가서 조를 하나 그냥 잡을 수 있었고요. 마가 차를 달라고 해서 일단은 포를 달라고 갑니다. 포가 돌아갈 때 포가 돌아오고요. 차가 찾기를 못 열게 왔는데 그냥 엽니다. 차가 하나기 때문에 교환을 하게 되면은 불리하니까 피합니다. 이때 차가 다시 빠지고요. 포로 말을 하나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 살을 올려주고 혹시 모를 장군이 있어가지고 차가 내려가서 포를 못 움직이게 합니다. 살을 내렸고요. 이때 장군을 부르고 살을 옆으로 하고 이제 포장을 부르러 가는 겁니다. 마가 왔고요. 포가 넘고 포가 넘습니다. 말을 가라고 하고 말을 교환을 하자고 합니다. 교환을 하고 포가 넘었고요. 이때 차가 올라옵니다. 차가 여기를 올리고 싸움을 못하게 막았고요. 일단 포장을 부릅니다. 붙였을 때 포를 달라고 하고요. 포를 달라고 하자 포를 잡으면 포가 차를 잡겠다 이렇게 합니다. 이제 차가 빠지고요. 포가 돌아갈 때 차가 갑니다. 장군의 외통입니다. 그래서 또 졸로 막습니다. 못 들어가게. 그래서 이번엔 포를 달라 그러고요. 포가 살을 잡았는데 무시하고 여기 장군의 외통을 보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무리가 됩니다. 이 모양은 막기가 불가능합니다. 여기를 올리면요, 장군을 불렀을 때 그냥 외통이고요. 살을 옆으로 해가지고 불렀을 때 위로 올라오겠다 이런 거 되는데 옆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 그래서 막을 수 없는 상황이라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기마대 원앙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병을 열어서 찾기를 확보하고 상이 올라갑니다. 장군을 불러서 포로 막아주고요. 상이 나와서 병을 달라고 해서 붙여줍니다. 중앙상이 올라가고 포가 넘습니다. 망을 내려주고 마가 나와서요. 여기 양득을 하겠다 이런 수입니다. 붙일 수가 없습니다. 차가 차한테 위험하니까. 포가 가서 일단 양득 못하게 막아주고요. 이때 마가 또 나옵니다. 포가 잡힐 위기예요. 포가 잡히면 병이 잡을 때 포가 병을 잡으니까 점수 손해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냥 돌아오고요. 이런 모양이 되니까 상으로 여길 잡아도 되고요. 여길 잡아도 되고 어느 쪽이든 다 양득이 가능합니다. 마로 잡은 이유는 제가 이거를 잡으면은 상장을 불러서 차를 잡겠다 이런 수입니다. 그래서 차가 그냥 피하고요. 마가 다시 갑니다. 이때 포로 말을 잡고 이쪽 양득은 안 주겠다 이겁니다. 차가 잡고요. 상이 잡았는데 일단은 잡아줍니다. 마가 가서 마, 포, 상 다 잡겠다고 합니다. 일단 마랑 포는 놓고요. 상을 줍니다. 점수 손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한테 여기서 병 하나 그냥 잡히고 상도 그냥 잡혔습니다. 차가 조를 잡고요. 마가 갔는데 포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 살을 올리면 이젠 잡을 수 있죠. 마가 피했고요. 차가 이쪽으로 오고 상이 올라옵니다. 이때 마가 올라가고요. 조를 옆으로 <laughs> 했을 때 마가 그냥 잡습니다. 그 다음에 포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포로 조를 잡아도 되는데 그냥 포 달라고 갑니다. 차가 올라왔고요. 포를 잡고 포장에 차를 잡습니다. 포가 넘었는데 포가 왜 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마가서 조를 달라 그러고요. 뭐 이렇게 붙여서 지켜도 되는데 차로는 못 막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포장이라서 이 조를 지킬 수가 없죠. 정 지키겠다면은 이 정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가 또 장군을 부르면서 포가 잡히니까 그냥 왕이 옆으로 갑니다. 이때 마장을 부르면서 포를 잡고요. 차가 와서 뭐 말을 잡겠다 이런 수입니다. 일단 병을 옆으로 하고 장군을 부릅니다. 마가 와서 차가 이제 잡고 들어가면 외통이니까 살을 올렸을 때 포로 그냥 잡습니다. 이 포를 사가 잡을 수가 없고요. 왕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가 있고 차가 있어서. 이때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 외통수로 마무리가 됩니다. 기마대 원앙마장기입니다. 마가 올라가고 마가 올라가고 차기를 확보하고 면포를 합니다. 병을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포가 차를 잡을 수 있으니까 차가 나가지 않고요. 말을 지켜줍니다. 왜냐하면 차가 와서 말을 잡겠다 이런 거를 분명히 할 거기 때문에 실제로 합니다. 살을 올려서 한 번 더 지켜주고요. 물론 차가 있지만 진행하다 보면은 수비를 미리 해놓는 게 좋습니다. 살을 올려주고 차가 이쪽으로, 상대의 강한 기물들이 이쪽에 다 있기 때문에 저도 힘을 맞춰줍니다. 상이 와서 양득을 하겠다. 붙여주고요. 상으로 치고 잡을 때, 상으로 치고 잡을 때 뭐 하겠다 이런 겁니다. 상으로 일단 잡아주고요. 포가 넘습니다. 상으로 잡고 잡고요. 병을 옆으로 해서 차로 조를 잡겠다 합니다. 그러자 대차를 요구하고요. 잡을 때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와서 마대를 하자고 하는데 피하고요. 포로 그냥 여기 잡으려면 잡으라 이겁니다. 저는 말을 잡겠다. 근데 물론 포로 잡을 수는 없습니다. 상이 있어서. 마가 피했고요. 이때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또 피하고요. 차가 가서 조를 달라고 하고 차가 와서 지키고요. 병을 올리고 병을 올리자 상이 여길 치면서 마로 잡겠다 이런 걸 합니다. 상을 두고 포를 달라고 해주고요. 포가 넘습니다. 이때 병을 옆으로 하고요. 이제 올라갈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올라가려고 했는데 마가 나가서 여길 달라고 하는 게 더 좋아 보여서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여길 잡아도 되고요. 여길 잡아도 됩니다. 하지만 차로 그냥 여길 잡고 잡으면서 조를 달라고 하고요. 조를 살리자 상이 갑니다. 상이 가면서 마 걸고 간접적으로 조를 위협합니다. 웬일인지 여기를 올립니다. 그러자 상으로 말을 그냥 잡고요. 여길 잡으면 여기 마가 또 잡히니까 마는 피합니다. 제 마도 피하고요. 말을 하나 그냥 잡은 거죠. 포가 병을 잡을 때 마가 조를 달라고 합니다. 올리면 마로 잡죠. 옆으로는 못 갑니다. 이때 마가 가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려서 양마를 걸겠다 하면은 마장을 불러가지고 일단 피할 때 이렇게 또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는 수는 되지 않습니다. 포가 들어갔고요. 이때 마장을 불러서 조를 잡고 포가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막아가고요. 근데 왠지 포가 안 가고요. 살을 붙입니다. 살을 달라고 하고 막아가고 마로 다 잡고 싶은데 여기 마가 있어서 그건 안 됩니다. 포가 넘었고요. 이때 포가 가서 말을 잡고 잡겠다 이런 수를 둡니다. 그러자 졸로 막았고요. 포가 뒤로 넘어서 졸을 달라고 하고 졸이 피하자 상이 들어오면서 또 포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그냥 잡고요. 잡을 때 포로 잡습니다. 이때 상으로 졸을 잡고 상장을 부르면서 사로 막을 때 마장을 부릅니다. 왕이 올라왔지만 사가 또 잡히고요. 점수 차이가 이제 너무 많이 납니다. 마가 피해주고 상이 들어가고 상이 온 이유는 포를 넘기지 말라는 겁니다. 포가 말을 달라고 해서 마장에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왕이 내려가면은 포를 잡고요. 상이 잡을 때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너무 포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도 포장을 볼 때 옆으로 가도 갔다가 넘기면 외통수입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포가 넘습니다. 병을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가고요. 왕을 옆으로 해주고 포가 넘습니다. 양득을 할 거기 때문에 잡고 잡을 때 차로 말을 지켜주고 포가 넘은 이유는요. 포가 다시 넘어가고 다시 넘어가려고 넘은 겁니다. 여기서 포가 안 넘어가 있으면 나중에 차가 와서 이쪽 포 달라고 하고 이러면은 차 혼자서 마랑 포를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서 수비를 합니다. 이러면 마가 지켜지고요. 차가 와서 이쪽에 붙는다고 해도 지키는 공격을 차차 마로 하지만 지키는 것도 차 포포기 때문에 지켜집니다. 사 올리고요. 차가 이렇게 온다고 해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마가 잡으면 차로 잡고 잡을 때 잡을 때 이렇게 지켜집니다.
조를 올렸고요. 왕을 내려주고 병을 붙입니다. 포가 와서 포까지 잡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가 오면은 포, 차 뭐 다 오니까 제가 약간 불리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보통 이러면은 대차로 푸는데 대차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마가 옆으로 빠지면 포가 그냥 차를 잡습니다. 차 올라와서 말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지금 모양은 제가 마가 그냥 잡힐 위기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좀 생각을 하다 장군을 불렀는데 마침 왕을 내립니다. 여기서 장군을 불렀을 때 살을 올리면 아마 제가 이 말을 뺏기면서 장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을 텐데 왕을 내려주니까 포로 잡고요. 이 포를 잡으면 안 되는 포인데 근데 또 안 잡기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왕을 내린 시점에서 이미 잘못되었죠. 포를 잡으면서 차를 달라고 했지만 상장이 먼저입니다. 차를 못 잡습니다. 상장이. 이때 차가 잡고요. 살을 올리고 차가 빠지면서 상장을 부릅니다. 말을 잡을 수 있고요. 상으로도 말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차가 조를 달라고 하고요. 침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마나 만 둘 중에 하나는 어차피 잡을 수 있으니까. 포가 수비를 하러 들어가고요. 차가 마가 올라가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뒤로 붙여서 지킬 때 여기를 올려서 지키면요. 차가 들어가서 앞장을 부르니까 붙였지만 역시 차가 들어가서 앞장을 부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기권이 나옵니다. 여기는 변화수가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가 와서 대차로 풀겠다 하면은 외통을 보겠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사가 피해야 되는데 피할 곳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피한다면은 상으로 말을 잡을 수 있고요. 잡을 때 차가 또 잡을 수도 있고 이러면 상이 못 올라옵니다. 이쪽도 묶이고요. 점수 차이가 이제 많이 나고요. 여기서 뭐 말을 잡겠다 이렇게 오면은 말을 주고 포가 넘어서 살을 잡겠다 이런 것도 되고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기권이 나옵니다. 초나라가 포가 넘는 순간에 굉장히 유리한 장기였는데 이 장군을 왕을 내려가지고 왕을 안 내리고 살을 올렸으면은 아마 이 장기는 제가 졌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